안녕하세요. 정이안 한의원의 정이안 원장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오늘은 우리가 위장병 환자들이 먹으면 참 좋을 만한 그 여름 보양식 제가 예, 소개를 해드리려고
어,
어, 너무 좋다.
합니다. 예. 이 위장병 있는 사람들이요, 먹을 것이 많이 없거든요. 그런데 여름엔 다 찬 것만 먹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위장병 환자분들이 참 견디기가 힘든 게 여름입니다.
네. 너무 힘들어요.
그죠? 예. 그러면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음식은 다섯 가지예요. 그 중에서 먼저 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예, 이 마는 스태미너 음식입니다. 그래서 기운을 막 나게 하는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이렇게 챙겨 잡수시면요, 위궤양 있는 분들, 그리고 궤양성 대장, 그리고 또 뭐 위장염이, 위장염이 오래되신 분들에게 아주 좋고요. 크론병 환자에게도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어,
예, 예.
어. 그럼 원장님, 마 같은 경우에는 비릿한 냄새, 비릿한 맛 때문에 먹기가 너무 힘든데 뭐 쉽게 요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물론 있죠. 예, 이 마, 생마를 갈아가지고요, 꿀 약간 넣고 우유를 타서 이렇게 갈아서 잡수시면 비릿한 맛이 없이 아주 먹기가 편안하십니다.
어,
예, 예.
아, 예.
다음 우리 애호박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예, 우리 밥 반찬으로 많이 쓰잖아요.
어, 자주 먹는 건데.
그렇죠. 예, 이 애호박이요, 위점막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위장을 튼튼하게 합니다. 그래서 위장에는 보약이 되는 음식이 애호박입니다.
아,
예, 그리고 지금 한참 이 더울 때 애호박이 제철 음식이거든요.
아,
어,
예, 많이 챙겨서 잡수시면 참 좋아요.
그렇구나.
어, 가격도 싸더라고요.
네. 네, 저도 가격도 저렴하고 밥 반찬으로 많이 먹는데, 보양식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예, 예. 그렇죠. 우리가 보통 보양식 이렇게 생각하면 고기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단백질 이런 거 생각하지만 사실은 제철 음식이 제일 좋은 보양식입니다.
네.
예.
아,
그래서 여름에는 특히 제일 많이 드셔야 하는 것이요, 그 여름 제철 음식인데 그 중에서도 위장병 있으신 분들은요, 위장병에 좋은 제철 음식,
맞아, 맞아.
어,
애호박이 보약입니다.
어,
예.
아하.
자, 그러면 이제 감자를 보겠습니다. 이제 감자는 그 이 위장에 열을 내려주고요. 이 감자 안에 사포닌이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몸도 튼튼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 감자를 밥 반찬으로 주로 많이 먹지만 특히 여름에는 감자를 좀 많이 챙겨 잡수시면요, 소화도 잘 되고 변비도 해결합니다.
음. 아, 원장님, 그 감자 같은 경우는 보통 기름에 볶아서 많이 요리를 하게 되는데, 그게 위장병 환자들한테도 괜찮을까요?
아,
아, 위장병 있으신 분들은요, 기름에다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요리하지 마시고 삶거나 예, 또 찌거나, 예, 그렇게 해서 감자를 드셔야 해요.
아,
그래야 위장에 정말 도움이 되는 감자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름에, 어, 위장병 환자들은 찌거나 삶아서 잡수시는 방법으로 감자를 섭취하시면 보약이 되겠습니다.
아, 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연근을 가볼 텐데요. 어, 이 연근은 그, 그 점액질이 있어요. 그 이제 끈적끈적한 그 점액질이 뮤신이라는 성분인데 그게 위장에 참 좋아요.
네. 아, 아,
예, 이 위점막도 강화시켜주고, 어, 위장을 보호하는 성분이 아주 많습니다.
아,
그래서 연근을 우리가 밥 반찬으로 많이 먹지만 여름에는 약이라고 생각하시고 많이 챙겨 드시면 좋아요.
그러면 연근 같은 경우에는 밥반찬을 많이 하는데 보양식으로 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그렇죠. 연근이 약간 맛이 약간 조금 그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연근을 그 뭐 보양식으로 잡수실 때는 생연근을 갈아가지고 요구르트하고 섞어서 잡수시면요 아주 먹을만한 예,
아,
쉬운 방법이다.
음식이 되겠습니다.
자,
예. 그러면 장어를 이제 이번에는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장.
예, 제가 쭉 다 야채 종류로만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단백질 이제 공급을 할 차례입니다. 위장병 있는 분들이요, 이 단백질 먹기가 참 힘들어요. 육류를 먹으면 소화가 좀 잘 안 되시기 때문에. 그런데 장어는 여름이 딱 제철이고요. 가장 영양가도 많고 또 그 몸에도 아주 좋은 계절이 이 장어가 여름입니다. 그런데 또 소화도 아주 잘 되기 때문에 위장병 있으신 분들이 챙겨 드시면 좋은데, 장어 안에 있는 단백질은 아주 고급 단백질이에요.
아,
소화도 아주 잘 되고요. 또 장어 안에 기름기가 많은데 그것이 식물성 기름하고 비슷한 고급 불포화 지방산이에요.
음.
그래서 많이 먹는다고 해서 뭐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그래서 많이 좀 챙겨 잡수시면 기운 쑥쑥 나실 거예요.
아, 원장님, 저는 올해 장어를 아직 못 먹었는데 약간 두려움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많이 먹진 않는데 약간 설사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장어 먹고 설사하시는 분들 가끔 있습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린 장어의 지방 때문인데요. 이 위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장어를 우리 보통, 음, 먹을 때 구워서 먹잖아요.
네.
예, 이렇게 뭐 발라가지고 구워서 먹는데요. 굽지 말고 뭐 장어를 국으로 해서 국물을 드신다거나 아니면 장어를 즙으로 내서 드신다거나 다른 요리 방법으로 잡수시면 설사하지 않고 충분히 영양분을 섭취하실 수 있죠.
아, 아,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